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게 나왔어요. 우!
아니 도대체 뭐가 나왔다는 거예요, 사랑아?
아빠 그것도 몰라요?
응?
바로 짜자잔! 사랑아놀자 책이 나왔어요.
와, 여러분, 사랑아놀자 놀이책이 나왔습니다.
우와, 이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요. 야, 이 안에는요, 사랑이와 아빠가 그동안 유튜브에서 함께 놀았던 많은 정보들이 담겨있는 바로 그 놀이책이랍니다.
우와, 여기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 미로찾기도 할 수 있고 엄청 재밌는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우후! 정말이요? 사랑아, 그러면 우리 책에 어떤 놀이를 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드릴까?
네, 색칠 공부도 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짜자자자, 아주 컬러풀하면서 아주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이팩으로 사랑이 얼굴을 또 이렇게 스티커 붙여줘야 돼요.
오호호. <laughs> 그래요? 그럼 한번 해보자, 우리가.
좋아, 좋아.
오케이!
첫 번째부터 사랑이 얼굴 아주 촉촉하게 오이팩으로 만들어달라 하네요. 자, 여기 스티커가 있지. 그럼 빨리 한번 붙여볼까요?
붙여볼까요?
좋아, 좋아. 여기 얼굴에다가 정 가운데다가 붙여줘야 돼요.
오.
마지막은 이마. 됐다! 와우, 정말 예쁘고 촉촉한 사랑의 얼굴이 됐어요. 여러분들도 사랑의 책에 스티커를 마구마구 예쁘게 붙여주세요.
오.
오, 여기 사랑이 드레스, 드레스 색칠이 나왔어요.
아, 색칠놀이도 할 수가 있네요.
그럼 한번 색칠을 해볼까요? 아주 재밌는 책도 읽을 수 있고 창의력도 키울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나만의 드레스를 만드는 거네요, 사랑아. 그쵸?
네, 저는 이런 거 아주 좋아합니다. 아주.
좋아요. 재밌겠다.
여러분, 제가 롯데월드 샤론캣 드레스를 입었을 때였는데 이게 또 제게 나왔네요. 공주님 안녕하세요. <laughs> 짜잔, 이렇게 무지개 드레스를 만들어봤어요.
<laughs> 아, 무지개 드레스.
나만의 무지개 드레스.
와, 이쁘다.
자, 한번 계속해서 볼까요? 이렇게 아빠랑 놀던 것도 정말 귀엽네요. 상순쌤. 어머! 이거는 아빠 얼굴에 마구마구 색칠하기예요.
와, 사랑아, 그 놀이는 우리 사랑이가 아주 어렸을 때 했던 영상인데, 그치?
와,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지금도 한번 그림 솜씨를 살려서 아빠 얼굴 한번 또 마구마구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은색으로 <laughs> 아빠의 점을 만들어줄 거예요.
아유, 아빠 얼굴, 어머머머.
이렇게 점을 만들고 <laughs> 안경을 그려줄 거랍니다. 이렇게 안경도 그려주고 이번에는 털을.
그냥 재밌게 아빠 얼굴을 그리면 돼요, 그쵸?
아빠 진짜 못생겼다. <laughs>
야, 요 사진이 우리 영상 찍을 때 아빠 얼굴이네. 마구마구 사랑이가 얼굴에 그림 그렸잖아, 그치?
아빠는 나를 나비로 만들었네. 여러분들도 아빠 얼굴을 마구 색칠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오!
여러분, 여기는 사랑의 방을 꾸미는 테마가 있어요. 제가 한번 제 방을 꾸며볼게요. 고래. 요거는 제가 예전에 했던 고래.
오, 여러분만의 방을 한번 꾸며보세요.
피아노.
짜잔.
귀엽지?
사랑의 책상, 책상 의장 놓고, 자, 침대.
끝. 오! 자, 마지막으로 전등 이렇게 딱 붙여주면 사랑이 방을 꾸밀 수 있어요. 오! 정말 너무나 예쁜 사랑이 방이네요. 이제 또 넘기면, 오! 내 손에 반지 만들기! 아주 좋아요. 여러분, 이거 사랑자 책 너무 재밌는데요?
이야, 아니 여러분, 사랑이가요, 이 사랑아놀자 책을 갖고 정말 재밌게 놀았어요.
네! 진짜 꿀잼이었어요. 꿀잼! 이렇게 색칠놀이도 할 수 있고 스티커도 붙일 수 있고 미로찾기 등등등 할 수 있어서 역시 사랑자 책이 good인 것 같아요. Good, good, good.
맞아요. 더 다양하게 놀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요, 사랑아놀자 책 꼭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추천서들도 많이 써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고요. 그쵸?
네!
자, 여러분들도요, 사랑아놀자와 함께 놀고 싶다면 이 사랑아놀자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치요?
진짜 좋을 것 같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laughs> 책이 좋다, 이거.
이거 한번 꼭 읽어봐야 돼.